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역함수라는 걸 봅시다. 역함수. 아, 역함수라는 건 또 뭡니까? 역함수라는 것은 이런 거야. 자, 역시 x라는 놈이 이렇게 있고 y라는 놈이 이렇게 있었어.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f라는 함수가 있었던 거야. 그치? 그래서 이 함수는 x에 의해서 누굴 결정해? Y를 결정하는 이런 꼴의 함수지. 알겠어? 자, 이런 함수가 있었는데 역함수란 건 뭐냐 하면은 하다 보니까 x가 들어가서 y가 나오는 함수가 아닌 거꾸로 가는 함수가 좀 궁금했던 거야. 어떻게 돼? 어? 들어가는 대상이 y가 들어가서 x가 결정되는 거꾸로 가는 이런 함수가 지금 필요했던 거야. 맞아? 이런 것을 우리는 새로 만들 게 아니고 f와 관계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f라는 방향에 거꾸로 가는 함수다라고 해서 f의 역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그럼 그 역함수의 표시는 우리가 어떻게 하냐 하면은 f 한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1제곱. 자, 읽을 때는 이렇게 읽어. F 인버스라고 읽는 거야. 그치? 되겠지? 자, 이런 게 바로 역함수입니다. 이런 게 바로 역함수야. 그치? 별거 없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역함수에 왔을 때 또 해야 되는 게 뭘까? 어? 합성함수도 우리 제일 먼저 했던 게 뭐야? 합성함수의 관계식부터 구하는 거였잖아. 자, 그래서 역시 역함수에서 우리가 또 제일 먼저 해봐야 되는 건 뭡니까? 역함수의 관계식을 어떻게 구할 것인지 이거부터 좀 파악하자. 그치? 자, 근데 그러기 전에 앞서서 자, 개념적으로 좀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좀 잠깐 언급을 할 텐데, 이 가만 보니까 x가 f로 들어가서 y가 결정되는 거였단 말이야. Y는 한 다음에 fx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아? 그치? 근데 지금 거꾸로 가잖아. 거꾸로 가잖아. 맞아? 그치? 그럼 거꾸로 가니까 f 인버스엔 누가 들어가는 거야? F 인버스엔. F 인버스엔 y가 들어가. 그래서 뭐가 결정되는 거지? X가 결정되는 거야. 맞아? 그치? 이놈들의 관계를 좀 보자고. 이놈들의 관계를. 그치? 응? 다음 보니까 y는 fx 이 말과 f inverse y는 x. 지금 같은 대응 관계에서 순방향으로 갈 것이냐 역방향으로 갈 것이냐 그 차이만 있는 거야. 그 차이만. 되겠어? 그치? 그래서 둘은 같은 식이라고 봐도 무관해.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요 놈을 갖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 하면은 하나의 연산처럼 생각하자고. 하나의 연산처럼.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잘 들어. 등호를 기준으로 말이야. F가 여기 오른쪽에 있는 F가 왼쪽으로 넘어가. 그러면은 이 F라는 놈이 등호를 기준으로 넘어가는 연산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할 거야. 알겠어? 그러면 넘어가면은 대신에 뭐가 되냐? F는 F 인버스가 돼버리는 거야. 알겠어? 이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야.
그치? 되겠어? 그럼 F는 F 인버스가 돼버리는 거야. 알겠지? 또 똑같이 F 인버스도 등호를 기준으로 넘어갈 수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은 F 인버스는 다시 F가 돼. 그치? 그럼 이게 넘어가니까 요게 될 것이고, 요게 넘어가니까 얘가 되겠지. 되겠어? 되겠어? 선생님, 어떤 하나의 특별한 연산이라고 봐도 될까요? 아, 그게 아니고 우리가 얘를 따져보니까 이놈과 이놈이 같은 상황이다 라고 해서 우리가 실제 연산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연산하니까 연산이 조금 더 덜 힘들어진다 이거야. 그래서 얘도 하나의 연산처럼 그냥 생각을 해버리자. 뭐 교과 과정에 있다라고 할 수는 없어. 하지만 우리가 F가 등호를 기준으로 넘어가면 F 인버스가 되고 F 인버스가 등호를 넘어가면 F가 된다. 그치? 요거를 먼저 생각하자. 되겠어? 자, 그리고 끝난 게 아니고, 그러면 이 F inverse y는 x 이게 됐는데, 근데 말이야, 이 함수, 수학하는 사람들은 함수를 다룰 때 병적으로 말이야, 병적으로 들어가는 놈이 y가 되는 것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어? 들어가는 놈이 y가 되는 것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아. 그래서 아, 이게 조금 짜증난다 라고 해가지고 우리 어떻게 하냐 하면은 이 y 대신에 x를 대입할 거야. 뭐라고 그랬어? 이 y 대신에 x를 대입할 거야. 그리고 이 x 대신에 y를 대입해서 우리가 제대로 된 역함수를 탄생시켜야 되는 거야. 함수는 기본적으로 우리 어떻게 돼? 들어가는 놈이 x를 많이 활용하잖아. 그래서 사실은 말이야, y가 들어가는 게 맞지만 만 이 상태로 그래프를 그리려면 그래프 그리는 게 개 짜증나게 되는 거거든. 왜? y축, x축 있으면은 기존에는 x가 뭐해서 y를 찾고 x가 뭐해서 y를 찾고 한 다음에 막 그래프를 이렇게 이었는데, 이 상태가 되면은 y가 뭐여서 x를 찾고 y가 뭐여서 x를 찾고 개 짜증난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해? 다시 바꿨어. 이 y를 y에 누굴 대입해? X를 넣고 x에 누굴 넣어? Y를 이렇게 대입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함수로 바꿨다. 되겠어? 어? 되겠어? 그래서 얘를 마지막에 이렇게 바꾸게 돼. 그럼 여기서 질문. 여기 y와 여기 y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다른 거야. 어? 여기 x와 여기 x는 같은 걸까? 다른 걸까? 다른 거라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여기다 다른 문자다 이렇게 다시 표시를 해주는 게 좋지만 이마저도 그냥 생략해. 왜 그러냐면은 수학에서는 참고로 같은 등호에 있는 같은 알파벳은 같은 값이야. 하지만 다른 등호에 있는 같은 알파벳은 다른 값으로 취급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응? 무슨 얘기야? 어? 2x 플러스 y는 3, x 플러스 x 마이너스 y는 4. 여기 있는 x랑 여기 있는 x랑 같은 x니? 아니잖아. 얘를 만족시키는 x는 한번 예를 들어보면 x가 1이면 y가 2도 있을 것이고 x가 2분의 1이면 y가 2도 있을 것이고 어?
2분의 1이면은 아, 요거는 이제 x가 2분의 1이구나. 얘가 뭐 2분의 1이면 얘가 2도 있을 것이고 이렇게 있잖아. 얘 같은 경우는 x가 2면은 뭐 x가 5면은 y가 얘가 1이 될 것이고 x가 4면은 y가 0이 될 것이고 기타 등등. 됐어? 보시는 것처럼 등호가 다르니까 똑같은 알파벳이지만 다른 값을 갖는 게 맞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치? 선생님 그럼 연립방정식이요. 연립방정식은 얘와 얘의 공통의 해를 찾는 게 연립방정식이고 일반적으로 수없이 많은 해들이 다 달라. 근데 한 개 정도가 지금 동일한 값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공통의 해. 그래서 공통의 해를 찾는 게 연립방정식이었던 거야. 하지만 얘와 얘는 얘를 만족하는 XY, 얘를 만족하는 XY는 대부분 다 다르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굳이 우리가 자 여기 다른 등호의 x가 있을 때는 얘와 다른 값이다 해서 다시를 붙이지 않고 생략해도 우리는 아, 다른 값이구나 이렇게 인지를 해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여기서 내 다시를 갖다가 붙일 필요는 없어. 알겠지? 되겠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바꿨지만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쓴다? 이런 식으로 쓴다. 되겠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야? 이런 생각이 생기면 잠깐만. 왜? Y는 x를 y에다가 x를 대입하고 x에다가 y를 대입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y는 x 대칭 아닙니까? 선생님, 얘가 얘라며요. 그렇지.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한 꼬라지네. 뭐를? X에다 y 놓고 y에다가 x 넣은 거네. 그치? 그 다음에 y의 형태로 바꾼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선생님, 이렇게 y에다 x 넣고 x에다 y 넣으면 이게 바로 뭡니까? Y는 x의 대칭 아닙니까? 그치. 맞아. Y는 x의 대칭이야. 그럼 서로 y는 x의 대칭 관계입니까? 원래 있던 이 함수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는 서로 y는 x의 대칭 관계예요? Y는 x의 대칭 관계예요. 되겠지. 또 중요한 개념 하나 배웠어. 되겠지. 이해할 수 있겠지. 좋아. 자, 그렇다면 아무튼 역함수가 무엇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개념도 한번 배워봤어. 자, 뭐가 있었지? 자, 이런 이유 때문에 y는 fx와 y는 x는 f inverse y와 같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f가 넘어가면 뭐가 된다? inverse가 된다 라고 생각하자는 거야. 그치? 그리고 이놈을 제대로 된 함수 손보기 위해서 y에다가 x를 대입하고 x에다 y를 대입했습니다. 그치? 그러면 원함수와 이 역함수의 서로 관계는 뭐가 된다? Y는 x의 대칭 관계가 된다. 이 사실 이해할 수 있겠지? 되는 거 맞지? 응? 되겠지? 자, 그렇다면 얘를 갖다 좀 더 다듬어 볼게. 자, 1대, 자, 우리 이 역함수는 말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중요한 게 하나 있어. 역함수는, 자, 첫 번째 뭐가 있냐 하면은, 요것만 좀 기억하자. 그럼 역함수는 항상 존재할 것이냐? 자, 역함수의 존재 유무. 모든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할 것이냐?
그렇진 않아. 역함수라는 것은 1대1 대응의 경우만, 대응 함수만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야. 1대1 대응 함수만 역함수가 존재해요. 응? 왜 그렇죠? 우리 앞쪽에서 배웠지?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런 함수는 1대1 대응이 아니야. 자, 이런 함수 같은 경우는 1대1 대응이 되는 거지. 맞아? 근데 선생님이 아까 역함수가 바로 y는 x의 대칭을 의미한다고 했으니까 요 놈을 1대1 대응이 아닌 이 함수를 y는 x의 대칭 이동시켜보면 이렇게 될 거야. 맞아? 그치? 어? 그리고 요 놈을 y는 x에 대칭 이동시켜보면은 이렇게 될 거라고. 이렇게. 맞아? 근데 말이야. 자, 요 놈 대칭 이동한 요 놈 함수를 할 수 있을까? 이거 함수가 되지 않아. 왜 그래? X 하나당 Y 하나만 존재했는데 하나의 X에 Y가 지금 두 개 존재하잖아. 그치? 그래서 함수라 부를 수 있어 없어? 없어. 선생님 이거 잘 모르겠어. 다시 함수 처음으로 가서 다시 공부해야 돼. 알겠어? 어? 가장 기본적인 거야. 어? 알겠지? 다시 앞쪽으로 가서 다시 적어. 알겠지? 이거 뭐 따로 설명하지 않을 거야. 알겠지? 그치? 하나의 X는 오직 하나의 Y만 존재되는데 Y가 지금 두 개 있잖아. 함수가 될 수 없어. 즉 1대1 대응이 아닌 그래프인데 특징이 이렇게 꼬부라진다고. 꼬부라지는 새끼를 y는 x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누워버려. 그럼 누워버리면 어떻게 돼? X 하나당 Y가 무조건 두 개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된다고 지금. 그래서 함수가 될 수 없게 된다고. 어? 그에 따라서 이런 함수는 1대1 대응 함수. 1대1 대응 함수가 될 수 없어. 이런 함수는. 그렇기 때문에 y는 x에 대칭이 돼봤자 이게 함수가 될 수 없어. 따라서 역함수 존재해 안 하는 거야. 없게 되는 거야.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렇게 1대1 대응 같은 경우는 y는 x에 대칭 이동시켜봐도 얘처럼 하나의 x가 두 개의 y를 갖는 그런 경우가 생겨 안 생겨? 안 생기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1대1 죄송합니다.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야. 알겠어? 그치? 어? 되겠어? 그렇다면 우리 요거 하나만 더, 요거 하나만 더. 자, 개념적으로 중요한 부분 요 앞쪽 시간에 다 있는 거야. 응? 요거 하나만 더. 이렇게 생각하자. 그럼 뭐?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가 있어. 역함수가 존재해. 이 놈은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 이거랑 똑같은 말이 되는 거야. 뭐? 1대1 대응 함수다.
응? 역함수가 존재하는 함수가 있대. 그 말은 1대1 대응 함수다. 같은 말이구나. 완전히 이렇게 파악하는 거야. 알겠어? 그렇다면 우리 앞쪽에서 1대1 대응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을 물어보는 문제들이 많았다. 꽤 어려웠었다고. 그치? 그 문제가 다시 여기서 출제될 수가 있다. 이번에는 말을 바꿔서 이렇게. 자, 다음 함수가 1대1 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찾아라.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인다고? 아, 죄송합니다. 또 미안해. 잘못했어. 자, 다음 함수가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찾아라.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한다고? 아, 1대1 대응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으로 바꿔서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또 중요한 내용이야. 자, 이런 거 어설프게 개념 공부하면 개 헷갈려 나중에. 어? 확실히 정리를 해야 돼, 확실히. 알겠지? 의미상 상당히 중요한 놈들이란 말이지. 되겠어? 어? 자, 요 흐름을 정확히 파악해서 네가 직접 정리할 줄 알아야 돼. 되겠니? 자, 일단 필요한 부분 정리하고 설명이 끝난 게 아니야. 하나만 더 할게. 쉬운 것만 남았어. 어? 자, 가장 어려운 설명 끝났어. 역함수 쪽에서. 어? 정리할게. 잠깐 멈춘 다음에 쭉 정리한 다음에, 그렇지? 이해 안 되면 좀 천천히 생각하고, 정리하고, 다음으로 갈게. 알겠지? 자, 필기했다고 믿고 지웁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면, 이번 쉬운 거야, 이건 쉬운 거. 역함수 구하기야, 역함수 구하기. 역함수 구하기인데, 자, 첫 번째, 뭐 y는 fx가 이렇게 있대. 됐어? 그치? 자, 역함수 구하기. 역함수 구하기 첫 번째, 1대1 대응인가 확인. 근데 거의 안 해도 될 거야. 니네한테 역함수를 구하라 하는 문제는 다 1대1 대응인 것만 나올 테니까. 그럼 두 번째 뭐냐? y는 fx 있잖아. 요 새끼 관계식을 갖다가 y는이 아닌 x는 형태로 바꿔. 어? x는 gy. 관계식 모양이 좀 바뀌었다니까 gy라고 붙였어. 그치? 자, y는 x는 형태로 바꿔주는 거야. 그치? 그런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어? 얘 쓰기 불편하다고 그랬잖아. 온전한 함수의 꼴로 바꾸자고 그랬잖아. 그치? 어? 온전한 함수의 꼴로 어떻게 돼? X 대신에 누구 대입해? Y. Y 대신에 누구 대입해? X. 대입하자고. 그래서 그 놈을 y는 f, 그래서 역함수 관계식 갖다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y는 gx 이런 걸로 바꿔주면 된다. 이해되죠? 별로 어려운 건 없을 거야. 일단 문제 풀면 알 거야. 쉬워. 되겠지. 자, 아무튼 요 앞쪽에 이 역함수 부분의 개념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좀 많았었다. 그치? 얘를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마. 어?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어? 금방 머릿속에서 들어온 것은 금방 빠져나가기 일쑤야. 어? 고뇌하라고, 생각하고, 이해하라고, 완벽하게 니네 걸로 만들기 위해서. 알겠지? 자, 좋아.